코로나십구의 여파로 미술관들이 관람객 수를 조절하며 조심스럽게 관람객을 맞고 있습니다. 그중 색다른 공간을 전시 공간으로 바꾼 이생미술관을 이경희 기자가 소개합니다.
우뚝 솟은 빨간 등대가 산속을 밝힙니다. 방치된 공장에 남은 굴뚝의 변신입니다. 금연이라는 글씨가 선명한 옛 공장의 벽면. 우리나라 곳곳을 아이들 시선으로 그려낸 팝아트적 작품과 기묘하게 어우러집니다. 삼십여 년간 방치됐던 제지 공장에 숨을 불어넣은 이곳은 완주 최초의 사립미술관. 전시뿐 아니라 체험활동, 휴식공간 등 복합 문화공간으로 꾸며졌습니다. 과거와 현대가 공존하는 건물 속에 세대가 어우러져 문화를 쌓아갑니다.
아이들 눈높이에 저희가 모든 행사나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런 아이들 중심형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남원의 호젓한 시골 마을에 꽃이 피었습니다. 흐드러지게 핀 들꽃을 들고 있는 토끼. 몽환적으로 그려낸 양귀비 속의 작은 소녀. 봄을 닮은 아이들이 금방이라도 튀어나올 것 같은 이곳은 이십팔 년 전까지 초등학교였습니다. 아이들이 부지런히 오갔을 중앙현관은 고요한 중정으로 탈바꿈했고 교실은 전시장으로 변했습니다. 미술관은 인근 초등학생들의 미술 교육 공간으로 활용되면서 다시 아이들이 모이는 곳이 됐습니다.
학생들이 다시 찾아오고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이 미술관을 통해서 이 지역을 다시금 생각할 수 있는 공간으로 바뀌었다는데.
문화 혜택이 적을 수밖에 없는 시골 마을에 들어선 미술관들이 개성 있는 모습으로 문화의 싹을 틔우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경입니다.